할렐루야. 오늘 설교의 제목이 질투의 하나님입니다. 질투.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과는 조금 상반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질투라는 단어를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니까 자신이 좋아하는 이성이 다른 이성을 좋아하는 것을 지나치게 시기함입니다. 그래서 질투, 시기라고 하는 그런 어떤 부분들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질투라고 하는 이 단어는 결코 긍정적인 그런 단어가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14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 이름 자체가 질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질투, 하나님의 이름 자체가 질투라는 겁니다. 질투. 그러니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 맞으신 거죠. 그죠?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이 왜 질투하시는가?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하나님 뭐가 결핍이 있어서, 그죠? 질투한다는 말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왜 누구를 향하여 질투하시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누구를 향하여 질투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것은, 자, 우리가 14절 말씀을 읽어보면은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라고 이럽니다. 언뜻 보면은 마치 하나님이 질투하시는데 그 질투가 다른 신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른 신. 다른 신이라면은 바로 우상을 말하는 것이죠. 우상. 다른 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세상의 모든 신은 헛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헛것이라고 했죠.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신인 것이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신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헛되고 헛된 것이 우상인 것입니다. 우상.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는 사람은 신이라고 만들어 놓고 그것을 신이라고 섬기니까 신이 다른 신에 대해서 하나님이 질투하실 것 같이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닌 것, 그 헛되고 헛된 아무것도 아닌 우상, 다른 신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질투를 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바로 24절에 너는이라고 하는 이 너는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누구를 말하고 있냐면 대표적으로 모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자로 지금 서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지금 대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 다시 말하면 모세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는 겁니까? 질투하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사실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입니까? 지금까지 출애굽에서 여기까지 오는 과정 속에서만 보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야말로 연약한 존재입니다. 부족합니다. 허물이 많습니다. 조그만 일만 닥쳐도 즉시 원망하고 불평하는 백성입니다. 즉 홍해 앞에서, 또 마라의 쓴물 앞에서, 지금까지 이 시내산 자락 아래에 이르기까지 오는 그 기간 동안 불과 몇 개월 되지 않은 이 기간 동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핍이 생길 때마다, 자신들이 부족함을 느낄 때마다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았습니다. 이런 연약하고 부족한, 하나님이 지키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돌보지 않으시면 살아갈 수 없는 이 백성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질투를 하신다, 시기하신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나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질투하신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가? 여기에는 엄청난 큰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돌판 둘을 다듬어 만들라고 했습니다. 34장 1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돌판 둘을 모세를 향하여서 다듬어서 만들라고 한 이유는 두 번째 돌판이죠. 첫 번째 돌판이 무엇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첫 번째 돌판이 깨뜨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깨뜨렸습니까? 모세가 깨뜨렸습니다. 모세가 가지고 내려오다가 뭐 실수해서 깨뜨렸습니까? 어떻게 무슨 이유로 이 첫 번째 돌판을 깨뜨렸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시내산에서 듣고 들었지만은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게 음란하게 춤추면서 그들이 행하는 그 모습을, 그 행위를 보고 모세가 노하여서 산 아래로 그 돌판을 던져서 깨뜨렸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첫 번째 이 돌판을 깨뜨린 이유는 바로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 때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 돌판을 만들게 하시고 그 돌판에, 두 번째 돌판에 첫 번째 새겨졌던 말을 새겼다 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돌판에 새겨졌던 그 말이 여호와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십계명의 두 돌판, 그죠? 첫 계명부터 다섯 계명, 또 여섯 번째, 10번째 계명이 새겨져 있는 두 돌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두 돌판에 새겨져 있던 그 계명을, 십계명을 이 두 번째 돌판에 하나님께서 새겨주시겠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출애굽기 20장에 하나님께서 새겨주신 그 돌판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계명, 십계명 가운데서 가장 대표적인 계명이 바로 첫 번째 계명입니다. 오늘 본문에 대해서 쭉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첫 번째 계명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고 모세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첫 번째 계명은 나머지 아홉 개의 계명에 어떻게 보면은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고, 이 첫 번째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나머지 계명은 지킬 수가 없고 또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계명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첫 번째 계명이 뭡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말은 그 원어의 의미를 보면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른 그 무엇도 끼어들지 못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사이에 그 어떤 것도 끼어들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끼어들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로 섬겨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제일이다. 하나님 제일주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선해서 섬겨야 된다. 하나님이 가장 참된 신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계명을 주시면서 가장 중요한 이 첫 번째 계명이 무너지게 되어지면 다른 계명은 의미가 없고 지킬 수도 없다. 가장 중요한 계명이 바로 이 첫 번째 계명임을 말하고 있고, 이 첫 번째 계명 때문에 이 계명을 그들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우상을 숭배하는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 돌판이 모세가 깨뜨리게 된 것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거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실 때에 지금 이 십계명 가운데서 첫 번째 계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실 때에, 이 십계명을 주실 때에 이 계명을 하나님께서 구원의 조건으로 주셨을까요? 아니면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표준으로 삼으라고 주신 것일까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 가운데 특별히 이 십계명을 통해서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어지는 거죠. 이 십계명을 거역하게 되면, 불순종하게 되면, 지키지 않으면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십계명을 정확하게 온전하게 지켜서 그들이 의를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십계명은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택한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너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이유가 뭔지를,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그 은혜에 보답하며 섬기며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계명이 바로 이 십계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십계명이 사랑의 계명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십니까? 로마서 13장 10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사랑은, 따라합시다, 율법의 완성이라. 할렐루야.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것은 뭐밖에 없다는 겁니까? 사랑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또 신앙의 깊이가 더하면 더해질수록 우리에게 나타나는 또 우리가 가장 가치 있다라고 여기게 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충분하게 될 때에 이웃 사랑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아지게 되면 이 십계명은 여러분 우리가 아주 즐거이 지킬 수 있는 계명입니다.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사랑만 있으면 이 십계명은 그냥 아무 어려움 없이 즐거이 지킬 수 있는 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길 수 있습니까? 없죠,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으킬 수 있습니까? 없겠죠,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다른 것을 만들어 놓고 그게 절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안식일, 주일을 지키지 않는다. 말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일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누구나 다 즐거이 지킬 수 있는 계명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사랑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은 곧 십자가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할 때에 가장 우리 머리에 먼저 떠올라야 될 단어가 바로 뭐냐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 교회, 하나님 하면 우리의 머리에 가장 먼저 뇌리에 떠올려야 될 단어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왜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가장 최고조로 절정으로 나타난 사건이 바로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자신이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로 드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구원을 바꾼 것입니다. 하나님이 대속물로 우리를 대신해서 드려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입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가장 최고조로 나타났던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교회, 하나님이라고 생각할 때마다 우리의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될 단어가 십자가인 것입니다. 십자가. 그 십자가. 그래서 우리가 넘어져도 십자가 앞에 넘어져야 되고 늘 항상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크게 나타난 사건이 바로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때에 이 은혜는 우리가 사실은 은혜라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때 이 은혜는 우리가 도저히 갚으려고 해도 갚을 수 없는 그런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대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이 은혜를 누가 무엇으로 갚을 수 있습니까? 만 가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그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갚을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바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도저히 우리가 갚으려도 갚을 수 없는 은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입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갚으려고 우리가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하나님을 뭐하게 됩니까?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푼 사람들은 은혜를 입으면 그 은혜를 갚으려고 애를 쓰는 거죠. 그죠? 그러나 하나님의 이 은혜는 갚을 도리가 없는 은혜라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까? 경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푼 은혜를 내가 만분의 1이라도 갚아야지 라고 이렇게 마음을 가지지만 사실은 만분의 1이 아니라 억만분의 1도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우리는 그냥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 어떤 분에 대해서 오늘 우리 본문 6절에 보면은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렇게 자세하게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속성에 대해서 기록한 그런 성경 구절이 잘 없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여기에 하나님에 대한 표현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한 단어로 묶으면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사랑. 하나님의 사랑. 여기도 6절 말씀 그 부분에 보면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야. 인자와 진실은 같이 항상 하나님과 따라다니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질투의 하나님이라. 질투하신다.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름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에 하나님께서 자신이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은 굉장히 역설적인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사실 6절 말씀 가운데서 보면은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할 때 이 자비라고 하는 것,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이 자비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 언어로 보게 되면 어디에서 파생된 단어냐면은 엄마의 자궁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자비는 모성애를 말하고 있습니다. 모성애. 모성애. 우리가 모성애라고 할 때는 짐승도 모성애가 있고, 그죠? 우리가 특히 이게 엄마의 이 사랑은, 모성애는 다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겁니다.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자기 자녀가 아무리 잘못해도, 다른 사람이 자기 자녀를 욕해도 자기 자녀를 감싸 안는 것이 모성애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비가 이와 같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녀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모성애와 같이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자비, 하나님의 자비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 왜 잘 제대로 순종하지 않고 늘 원망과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왜 특별히 그렇게 사랑하시는가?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부족하고 흠이 있고 정말로 되도 않은 그런 실수를 행하는 그런 범죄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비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는 거죠. 이 모성애가 아닌 그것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왜 하나님께서 당신 같은 사람을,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셨는가? 뭐가 잘났어? 뭐가 특별해서? 아무것도 특별하고 아무것도 잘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그냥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하나님 무조건 조건 없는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입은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질투한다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꾼다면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 질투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뭐냐면 그렇게까지 하면서 뭐 한다는 겁니까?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택했지? 하나님께 나를 왜 택했지? 나보다 훨씬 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사람, 깨끗한 사람들도 많고 선한 사람들도 많고, 그죠? 구제하고 선을 베푸는 사람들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을 입혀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시는 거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 때문에, 조건 없는 사랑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비교를 아무리 비교해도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택한 자녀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른 어떤 것이 끼어드는 것을 하나님은 두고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원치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우리가 다른 것을 쫓아가서 다른 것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자기 자녀가 올바른 길로 가지 아니하고 어긋난 길 가는 것을 두고 보면서 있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부모라고 한다면, 특히 엄마라고 한다면 자녀가 어긋난 길 가는 것을 아이고 니 갈 대로 가라 그렇게 하면서 내팽개둘 부모가 어디 있겠냐 말이죠. 끝까지 잘못된 길 가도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거라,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마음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듯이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첫 번째 계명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첫 번째 계명 안에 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을 어디에 나중에 간직하도록 하냐면 법궤 속에 넣어두게 하십니다.
법궤 속에는 세 가지의 물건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바로 두 돌판입니다. 그죠? 십계명의 돌판입니다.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만나가 든 항아리가 들어갑니다. 이 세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신 바로 기적의 사건들입니다. 그러면 이 법궤 안에 이 세 가지를 넣어두도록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기억하도록 한 건 뭐냐면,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과 너희 사이에 다른 것이 끼어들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잊지 말라고 기념하여 생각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법궤 속에 들어가 있는 세 가지 물건입니다. 이 신약에서 지금도 구약에 이것을 우리가 거울로 삼지만은 신약에 와서의 확실한 증거는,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증거는 뭘까요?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래서 교회에 십자가를 하는 것입니다. 상징적인 의미예요. 그 십자가를 보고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나타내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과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것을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교회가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가장 먼저 우리의 머릿속에, 생각 속에 떠올려야 될 것이 바로 십자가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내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질투하기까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른 어떤 것도 끼어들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번째 돌판을 주시면서 다시 언약을 세우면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오늘 본문 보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엄격하게 이야기하면 이것도 한 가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면은 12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뭐가 될까 하노라? 올무가 덫이 될까 하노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그 가나안 족속들과 세상 사람들과 그 사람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 언약은 오직 누구와만? 하나님과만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이 아닌 다른 것과 언약을 맺게 되어지면 그게 뭐가 된다고요? 올무가 된다. 이 올무가 된다라고 하는 건 곧 뭐냐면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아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뭐 계약을 하지 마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사업을 한 사람이 안 믿는 사람들도 계약하지만 사업이 되겠습니까? 그런 의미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입니다. 우상숭배의 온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15절과 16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것은 다른 것을 쫓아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너희 사이에 다른 것이 끼어들 수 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첫 번째 계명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이다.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7절 마지막 절에 보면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첫 번째 계명에 대한 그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자녀 사이에 그 어떤 것도 끼어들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 18절부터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뭐가 나오면 절기에 관해서 말씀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맥추절, 추수감사절, 유월절 이런 절기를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3대 절기를 만들고 그 외에도 다른 절기들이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3대 절기를 하나님께서 제정하셨어요. 만드셨습니다. 그 절기를 만드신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1계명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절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냐, 절기를 제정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 절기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하나님이 너희의 구원자이시다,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다라고 하는 것을, 너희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절기를 지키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켜서 천국 가기 위해서 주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주일날 와서 우리가 흐트러졌던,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 있던 그런 마음과 생각들, 그런 행위들이 다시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이 계명 속으로 다시 들어와서 이 계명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잘못된 것들을 정리하고 주님 앞에 자신을 바로 세워서 나아가는 그런 결단을 하는 시간이 바로 이 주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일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주일을 지키지 아니하고 주일에 예배하는 삶을 뒤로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뭐가 끼어 있다는 겁니까? 다른 것이 끼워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절대로 용납하지 못하십니다. 왜? 질투하시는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것을 절대로 하나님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항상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경적 가치관, 세상 가치관이 아닌 성경 가치관으로 다시 무장해야 되는 겁니다. 주일날 그것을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인 것입니다.
아멘.
내가 세상의 기준으로 세상의 가치로 살아가던 그런 삶을 정리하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세워져 나가는 그런 결단을 하고 세상 속으로 다시 나아가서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질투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른 어떤 것들이 끼어들지 못하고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이 자리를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